우와! 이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오,
<laughs>
야, 이거 맛있는데?
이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약간, 어.
I just look, listen, feel and talk. You just listen to it, see it, talk to it, feel it. You just talk and listen, and watch and talk. I just feel, see, talk, listen. We ain't just trying, or do you need a reason? Jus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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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join me.
네, 한우곱창 3인분에
그리고 진로 하나.
네, 진로 하나. 저기 테라도 하나만 주십시오. 네.
간이랑 차요.
먹습니다. 와, 생간 되게 신선하다. 어휴.
원래 나무젓가락으로 먹어야 돼.
그렇지. 와, 천엽도 양이 이거 기본으로 다 나오는 거죠?
네네.
와, 그러니까.
선착순이래잖아.
와, 나 생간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와, 와, 거의 주변에 귀신 구미호 있으면 진짜 환장하겠다.
음,
신선하네. 사나이들의 안주. 천엽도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도 곱창 들어가 있어.
아, 그래?
음.
안주 안 시켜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와우. 와우.
소주죠.
아니, 서비스인데 이 정도를 준다고? 서비스인데? 고비 있잖아.
여기 있는 거 먹었는데 맛있어.
아, 맛있다.
음.
먹는 순서가 이렇게 있네.
염통, 떡.
우린 그냥 곱창 시켰잖아. 모듬은 염통이 나오나?
나오지 않을까? 일단 뭐 곱창구이. 그러니까 모든 어느 식당이든 모듬을 대체적으로 먹잖아, 보통. 모듬회.
다양하게 맛보려면 원래 모듬을 먹는 게 맞지.
근데 차라리 곱창 전문점이다. 그럼 곱창구이 일단 그냥 스트레이트로 가서 직구 한번 딱 던져놓고 아, 맛있다.
나는 곱창이야. 맞아?
그러면은 뭐 전골 같은 거 변하고 한번 던져주는 그런 게 좋지.
그렇지. 근데 곱창이 맛있어야 돼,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나왔다. 와우.
아우, 아, 염통도 나오네. 와.
떡감자 염통 먼저 드시고.
요건가요?
네, 맞아요.
아,
그 곱창도 거의 다 익었거든요.
네네.
그대로 먹어도 되는 건가요?
네, 바로 드시면 돼요.
와, 먹어봅시다.
어.
아, 일단 한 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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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소주야.
아, 일단. 아, 한 잔.
왜, 왜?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부자연스러워? 안 친해?
아, 예. 남자랑 먹는 게 부자. <laughs> 자, 들어가자. 야, 고추 하나 딱 올려가지고.
아니, 쫙쫙 나와, 쫙쫙 나와.
고비,
음.
와.
야, 술 땡긴다.
와. 사장님, 저희 소주 2병. 네네. 2병 주십시오.
야, 언제 한 병 까먹었대?
와. 아, 맛있네.
아, 각자 먹자.
너 이거 네 알아서 먹고. 와.
야, 오랜만에 먹었는데 진짜 맛있다.
아, 염통 하나 먹어봐야겠다. 아, 씨.
아, 우리 곱창부터 먹었어. <laughs>
와. 진짜 부드럽다. 아니, 곱이 안 빠지네.
맛있어. 음. 와, 근데 곱 진짜 꽉 찼다.
그렇게 비싸진 않는데, 그렇다고 엄청 싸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안 비싸.
아,
근데 3인분을 시켜야 되니까 둘이 오는 것보다는 3명.
그래. 3명 와야 돼.
한 번에 김치는 왜 주셨지? 김치도 한번 싸봐.
맛있어?
들어가자. 김치 먹어봤어.
아니?
아,
괜찮아?
싸먹어봐. 와.
응. 같이 주는 이유가 있네. 와, 근데, 그래.
다 잡아주네.
응. 와, 너 오랜만에 먹는 게 맛있는데?
아, 이 집이 맛있는 거야.
음.
이 집이 맛있는 거야.
음.
지금 곱창 3인분 시키시면 원래 나오는 거예요. 부산.
원래 나오는 거예요?
어, 네.
어.
여기 나와 있어요.
아, 없네요. 사장님.
없는데?
<laughs> 아, 있어요?
아. 나 사장님 이 서비스.
아, 사장님, 근데 첫 주문 2인분 해도 돼요?
원래 이렇게 해도 돼요.
아, 2인분 해도 되는데, 3인분 하면 우삼겹을 준다, 이거 아니구나.
1인분만.
우리 맨날 메뉴판을 대충 보지?
난 네가 3인분 해야 된다고 그러길래 아, 그렇구나.
난 저 앞에만 봤거든.
내가 최근에 한 근 한 5, 6년 동안 먹었던 곱창 중에는 베스트 one이다, 진짜. 사장님, 저희 혹시 모든 곱창 전골을 1인분도 되나요?
네. 네, 1인분.
원래도 되나요?
원래도 돼요.
아,
저게 1인분 기준.
그렇구나.
근데 이제 구이를 시키시고 전골 하나를 시키시면 괜찮은데 처음부터 오실 때부터 전골 1인분은
아,
예. <laughs> 그러면은 먹을 수 있을까? 먹겠지?
맛을 보내야지.
아, 모든 곱창 전골 하나만. 와, 진짜 사이드를 하나도 안 먹어.
우리 이거 어쩔 수 없어. 우리가 딴 거 이거 먹으면 이걸 못 먹어.
맛은 봐야지, 그래도, 씨.
아, 나는 그건 못 먹겠다.
우와!
감자?
응.
약간 알감자 느낌이네.
그냥
보슬보슬.
겉은 외형을 유지하고 있는데 안에 믹서로 간 듯한 느낌.
아씨, 그럼 먹어봐요.
완전 내 말 100%.
오씨, 잘 부서지는데? <laughs> 무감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무감자가 이거?
누가 안에 그 속에는 다 갈아 놓은 것 같은 느낌.
와, 겁나 부드럽네.
그러니까 만두 피 같은 느낌. <laughs> 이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오,
<laughs>
야, 이거 맛있는데?
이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약간, 와, 근데 진짜 부드럽다.
장난 아니네.
무슨 감자 이거?
이거 뭐야? 감자 이거 추가했는데. 아, 있네. 떡살이.
와, 안에 진짜, 진짜 부드럽다.
와, 이건 뭐야?
와, 안에 진짜 부드럽네.
이거 감자 뭐예요? 감자 이거?
감자 맛있네요.
이거 삶은 거예요?
아니, 삶은 거 아니고 그냥
근데 어떻게 이런 감자가 나와? 아니, 농담이 아니라 진짜 촬영이 아니라
맛있네요.
곱창 그 기름에다가 같이 하는
아, 구울 때 그 켈이 필요하구나.
이거 감자 이거 납품 받으시는 거예요?
그냥 일반 감자 같지.
일반 감자예요.
와, 그럼 저 형이 능력자네.
근데 기름이 보탠 거지.
<laughs>
사람이 능력자네.
와, 우삼겹 여러분 3인분 드시면 우삼겹이 서비스로 나옵니다. 2인분 드셔도 충분히 가능한데 2인분 드셔도 돼요.
18,000원이면 이거 먹는 게 답이다.
1인분이야.
이거 2인분 먹으면 가성비는 좋겠다.
진짜. 아, 1인분. 장난 아니다.
이거 어때? 한번 국물 한번 먹어볼까?
먹어보자. 우리 아저씨들 뭐 곱창구이 드시지 마시고 이거 주문해서 소주 딱 2병 드시고 가세요. 와,
야, 구이도 맛있어.
구이도 맛있지?
아, 진짜 라이트하게 먹을 거면 아니 이거 2인분 딱 시켜서 먹으면 괜찮겠다. 이거 괜찮다. 술안주는 이게 더 맞다.
너무
곱창구이는 맛이 있는데 술안주는 이게 더 맞네.
나 지금 촬영인 걸 생각을 못할 정도로 너무 편하게 너무 맛있게 먹다 보니까 나 이렇게 옆으로 벽에 기대게 돼. <laughs>
똑바로 앉아. 초점 안 맞아.
그러니까 아, 너무 이게 장난 아니네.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그 정도로.
근데 진짜 술안주는 진짜 최고다, 이거.
최고 최고.
음.
뭐 더할 나위 없다. 여기는 <coughs> 여러분 지금 여기 신도림 구로? 여기 신도림인가 구로인가? 나 그건 지역을 모르겠네.
주소는 구로로 돼 있던데.
구로. 여기 오셔가지고 데이트 한적하니 이렇게 되게 깔끔하고 곱창 먹는데 막 냄새도 안 나. 너무 깔끔한 인테리어에 와가지고
I just look, listen, feel, and talk.
우리 아저씨들의 힘을 보여줍시다.
You just listen to it, see it, talk to it, feel it.
여기 전골
You just talk and listen and watch and talk.
두 병 세 병 각입니다.
I just feel, see, talk, listen. We are just trying to do. You need a reason. Jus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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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